묵화 김종삼. 물 먹는 소 목덜미에 할머니 손이 얹혀졌다. 이 하루도 함께 지났다고. 서로 발잔등이 부었다고. 서로 적막하다고.
음,
이거는 뭐, 묵화는 먹으로 짙고 엷음을 이용하여 그린 의미네.
소 동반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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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모크 같은 그거. 어.
그러니까 화려하지 않고 담담하게 대상을 표현하구나.
할머니랑 소랑 그냥 가족인가 봐. 동반자인가 봐.
음, 오랫동안 할머니랑 같이 지내왔고 가족 같은 삶의 동반자고 육체적 노동의 힘듦과 정신적 적막함을 덜어주는 친구 같은 존재네.
육체적 노동. 아, 그렇구나. 음, 음, 음. 유대감이 있네, 그치?
어.
어. 아, 성현이는 고단한 삶.
바이.